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우TV입니다. 지금 바다에 사는 생물들을 잡았습니다.
첫 번째로는 할머니 갖다 줄 홍합.
근데 첫 번째,
이거 엄청 크다. 너 물리겠어. 이거 봐. 집게 봐봐, 진우야.
이 홍합은 할머니한테 줄 거예요.
누가 잡았지요?
제가.
맞아요. 진우가 바위에서 뛰었어요.
이렇게.
직접. 그 다음에 두 번째 설명해야지. 홍합 친구들은 빼볼까? 이게 홍합 친구들은 돌을 이렇게 달고 있어요. 대롱대롱. 그치요?
네.
이걸 진우가 다 뗀 거지요? 그래서 홍합 친구들은 몇 개일까요? 하나, 둘,
여기도 있었네.
이렇게 홍합이 있고요. 그 다음 친구의 설명을 해주세요.
소라게.
소라게. 소라게 밑에 숨었는데 그냥 개부터 할까요? 개가 엄청 많아요.
근데 한 마리 빌렸어요.
진우가 설명해 주세요.
특이한 개가 있어요. 근데 지금 싸우려고 하는 개가 있을까요?
자, 한 마리를 풀어줘 볼까요? 집으로 찾아갈 수 있나? 자.
지금 근데 이 개가 뒤로 갔네요. 계속
<laughs> 힘내라 개야.
만져보겠습니다. 바닷물처럼 살짝 매끈매끈한 것 같아요.
그치요. 더 큰 개를 풀어줘 볼까요?
네.
9, 8, 8, 8 밑으로 진우 8 밑으로.
자, 이 개. 이것도 한번 만져보세요, 진우. 이거 잡을 수 있어요?
이것도 조금 매끈매끈하네요.
잡을 수 있어요, 진우?
이거 못하겠어요, 조금.
나한테 오네.
그 다음 친구 엄청 크네.
엄청 크네?
응.
아빠 물리면 어떡할까요?
여기 아기개입니다.
자, 가라.
날아간 것 같은데, 개가.
진짜 얘는 엄청 크다, 진우. 이거 봐봐.
으악.
봐봐. 싸우면 어떡해?
지금 뒷걸음질하네요.
엄청 큰데요?
얘도 계속 매끈매끈합니다. 좀 무서운데요.
진우한테 가, 이것도 큰 게.
야!
<laughs>
얘도 좀 매끈매끈한 것 같아요.
진우 집으로 가네요.
얘도 매끈매끈한 것 같아요. 다 매끈매끈. 이번에
그 다음엔 뭐? 예?
이렇게.
예?
네.
이것도 봐봐. 여기 개들은 서해 개보다 좀 덜 재빨러. 서해는 엄청 빨랐잖아. 그치?
응.
오!
저절로 떨어졌네요.
홍합이 또 있었네요.
홍합, 여기 작은 홍합 한 마리.
진우야, 게 한 마리는 이게 떨어졌다.
어디? 응? 집게가?
좀 불쌍하다. 그치? 얘는 왜 여기가 있냐? 이 큰 게?
<laughs>
<laughs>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자,
뒷걸음질하네요.
이제부턴 진우가 잡은 개들이에요. 조금 작은 거부터는 진우가 잡았어요. 그쵸? 진우야, 이거 봐봐. 이 개는
간지러워, 간지러워, 엄청 간지러워.
이게 부글부글 막 한다, 진우. 엄마한테 간다, 엄게.
밟지 마, 엄마. 밟지 마, 엄마. 밟지 마.
마지막에 잡은 그 검정색 개예요. 이건 진우가 잡았어요.
특이하죠?
이건 누가 잡았지요?
이건 제가 잡았어요.
맞아요.
근데 지금 간지러워요. 간지럽고 살짝 따끔한 것 같은데요.
이제부터 아기 개들인데요. 이건 다 진우가 잡았어요. 그치요?
좀 귀여워요. 그치요?
자,
이개들도 있습니다.
짜자잔. 이제 소라게 한 마리 진우가 잡은 그 소라게. 자, 이제 개들을 다 풀어줬어요. 개들아 잘가 해야지.
잘 가.